저기 하나 열려 있는 거?
여기?
작은 거. 설마 뭐 여기서 저희 차 가지고 넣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네, 그 창문 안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세, 세 있는데?
도전!
보자. 아, 카메라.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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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또 이렇게 또 아시는 분들. 예?
여기 또 약간 좀 회사가 좋은 만큼 또 분위기나 view나 또 다르네요.
근데 너는 뭐 하고 지냈니, 요즘에?
저, 아니 저요?
어.
형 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laughs> 얼굴 많이 탔다. 너 얼굴, 너 얼굴 관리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봐요. 안 해.
아, 연예인이?
<laughs> 연예인이라고?
약, 약해 빠져가지고.
아니 어떻게 별로 없으셨습니까?
아, 나 요즘 바, 축구도 하고 육아도 하고, 아, 유튜브도 하고.
역시 또 바쁘시고 또. 그러니까 또 삼백 년 빠셨다고. 유튜브 하지. 리춘수 하니까.
아, 너무 좋아요.
리춘.
<laughs>
피스. 저희는 오늘 뭐 뭐예요 오늘?
아니 뭐 이렇게 아, 인사를 해야죠.
네, 저희 아 예, 예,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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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가 오랜만에 만나느라고 어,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저희 너무 수다 떨었나요? 예, 저희 또, 또 형이랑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오늘 이제 모이라고 한 이유는 일단 모니터를 보시면,
네네.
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사 박정무입니다. 현재 저희 넥슨에서 풀뿌리 축구 후원 프로젝트인 그라운드 N을 기반으로 아주 뜻깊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도서 산간 지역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밝고 즐겁게 훈련 중인 유소년 아이들을 위해 천수 원희님께서 일 위 체육교생 선생님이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교생. 아, 난 체, 난 체교, 저는 체교 출신이라.
형 대학교 때 다 하셨잖아요. 최근 나오셨으니까. 맞아, 맞아.
근데 교생이라는 거를 졸업을 안 해갖고.
근데 그때는 졸업할 수 있는 상황 아니셨으니까. 근데 그 시작을, 예, 그렇죠.
근데 교생을 할 수 있는 딱 시태, 스타트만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에 지면 여러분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넌 아들 빨리 시켰을 거 아니야.
저희 아들이 이제 사 학년 됐거든요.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아름답게.
재밌게, 즐겁게 하면 돼, 오케이?
그럼 여기 임명장 바로 드릴게요.
임명장을 받아요? 오.
임명장까지?
아, 있구나. <laughs> 어, 감사합니다.
저 임명장도 받아요? 임명장. 우와.
아, 임명장 이천수. 위 사람은 도서산간 지역 및 열악한 환경 속의 유소년 축구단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한 일일 체육교생으로 임명합니다.
아, 임명장 이하동문 말씀입니다.
넥슨, 넥슨.
아, 넥슨. 넥슨 우리 없으면 안 돼, 사실.
안 돼, 안 돼, 안 돼. 망, 망해, 망해.
그쵸? 임명장을 딱 받으니까 아, 뭔가 또 책임감이 생기네요. 도서산간 지역에서 좀 축구를 배워보고자 하는 친구들이 정말 그래도 많이 있는데 인구 자체가 축구의 인프라가 많이 적죠.
사람이 없죠.
사실 결국에는 우리가 거기를 지금 가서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뭐 임명장을 받았으니까.
축구단 친구들이 있네. 유소년 축구단 친구들.
아, 축구하는데.
예.
근데 이게 근데 축구 단인데도 여기가 이제 엘리트가 아니고 축구를 하기 싫은데도 나보려고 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누구는 축구화 신고 누구는 운동화 신고.
<laughs> 아, 진짜로. 그래서 저희는 저희 일에 최선을 다해요. 아니면 뭐 지원이나 자도 뭐, 뭐 길에서 잘 거야?
뭐 타고 가?
저희가 우선 캠핑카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캠핑카 얼마짜리예요 그거?
왜?
<laughs> 아니, 아니 얼마짜리에 따라서 침대가 있는지 의자가 있는지.
그치. 큰 거야 또 알지. 아, 운전은요?
두 분이
뭐라고요? 내, 내 이럴 줄 알고 물어본 거야.
내가 너 일종 있어?
Oh my god. 저는 일종 아니에요. 이종 보통이에요. 형은요?
일 박 이 일로 촬영을.
일 박 이 일.
네.
거기에서 생활을 할 거예요.
캠핑카에서?
네.
장난하지 말고.
도대체 몇만 뷰를 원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지금 왜요?
아, 그걸 왜 불로 켜고 있어? 존나 멍청해. 일 좀 해라 이 새끼야.
저희가 좋은 환경을 드리기 위해 좀 준비한 게 있거든요.
어, 여긴 어디야 도대체?
야, 오랜만에 근데 학교로 왔는데
근데 학교긴 학교인데 뭔가 좀 쎄한데요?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음산하다.
느낌이? 야, 약간 좀 쎄하고 좀 여기 지금 약간 폐교예요, 형님.
문을 좀 닫은 학교.
예.
최근에 사람이 많이 이 어.
예, 들어, 예, 출입을 안 한 곳이에요, 지금. 더 중요한 건 축구공이 있어요. 이게 뭐죠, 지금? 피디님?
근데 중요한 건 봐봐. 골, 골대는 있어 지금.
예.
야.
와.
그거 사용 안 할 거고요.
어, 아니에요?
골대 사용 안 한다고요?
골대.
네, 그건 아닙니다.
왜?
그럼 뭐를 해요? 저희가 골대를 사용하는 사람들인데.
오늘 하셔야 될 게 오늘 두 분이 한 팀이 돼가지고
어, 야, 역시 뭐 드디어 이제 한 팀이 됐네요.
오, 좋아. 야, 이런 말이야.
예.
저기 교실 창문 보이시나요?
창문 보여.
창문 많죠?
열려있는 창문.
저기 하나 열려 있는 거?
여기?
작은 거.
세, 세 있는데?
써 있는데. 저기 혹시 죄송한데요. 설마 뭐 여기서 저희 차 가지고 넣어야 된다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네, 그 창문 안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아야야야야.
됐다. 아, 안 됐어, 이거는.
아유 씨.
아이들 간식 지원비
알지. 푸짐한 한 끼 식사.
풀옵션 캠핑카. 아, 여기서 빼야 돼.
아쉽긴 하지만 다른 걸 더 하면 되니까. 파이팅한 사람들이니까. 사실은 우리한테 쉬운 거잖아.
아, 이게, 아, 전성기 때는 뭐 뒤꿈치도 차 들어가 그랬는데.
<laughs> 눈 감고도 차고.
아, 근데 지금은, 와, 이, 이게 또 이게 방해, 방해꾼이 있잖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이거는 천수 형이 정말 잘하는 거거든.
일단은 너가 잘해야 된다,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너가 좀 잘 차야 돼요. 연습을 일단 해봐, 빨리.
해보, 해보시죠.
오케이.
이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방향성이 있을 거야. 그렇지. 더 세게 차야 돼. 완전 더 세게 찬다고 해야 돼. 그렇지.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잖아. 그렇지. 이렇게 넘겨야 된다.
오케이, 넘겨서 오케이.
자, 자. 됐지. 이런 식의. 넘기면 돼.
오케이. 가야 돼. 자,
일단 가기만 하면 뭐 알아서 뭐 안 먹어도 되잖아.
그렇지. 안 먹어도 돼.
굶을 수 있잖아. 그렇지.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굶을 수 있어요.
굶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교생이니까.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집중하고.
오케이, 이것저것 핑계 대지 않겠습니다. 자, 우선 가볼게요. 자, 도전!
보자.
아!
괜찮아. 봐봐, 또 먼저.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지금 관여, 조준 괜찮아. 나쁘지 않아.
네, 하나 빼주시면 됩니다.
하나.
아, 진짜.
아, 애매한 게 몇 개 있었어, 내가 볼 때. 오케이. 무조건 아니야. 그건 생필품이지. 이리 운, 아, 야, 이씨.
일일 운전기사.
이리 운, 아, 야, 이씨.
일일 운전기사.
아, 운전기사.
큰일 났다, 씨.
아, 진짜. 방향성이 되게 좋다니까.
괜찮아, 지금.
그러니까 더 떠야 된다고. 오케이.
알겠어.
떠야 돼.
도전!
그렇지. 아, 좋았다.
야, 씨.
그렇지. 아, 좋았다.
야, 씨.
방향성 좋아, 좋아. 괜찮아. 뚝딱 들어가는 거잖아. 오케이.
이건 뭐, 이거 뭐, 예.
아, 이거. 아, 지갑에 이천만 원 가져가려고 그랬더니. 그거 한 방이면 이게 다 될 수도 있는. <laughs>
오케이, 세 번째, 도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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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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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나.
아, 어, 이게 제일 아파. 근데 제일 아파.
와, 씨, 그거 괜찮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그걸. 자, 아이들 간식 지원비. 아, 아쉽긴 하지만 충분히, 예, 예.
레는 원희가 뽑은 걸로 하시죠.
아이들을 위해서는 다른 걸 더 하면 되니까.
됐다. 아, 밀렸어. 또 밀렸어.
아, 아유, 씨.
괜찮아. 아, 밀렸어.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아, 밀렸어.
괜찮아.
오케이, 아마, 아마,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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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씻어, 안 씻어.
쾌적한 샤워실 이용권.
됐어, 야, 부담 가지 마. 원래 안 씻어.
자, 두 시간 휴식권.
야, 아, 쉬지 마. 휴식을 안 준다는 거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작가님 뭐.
생각보다 출연료가, 어, 이거 왜 이러지?
야, 좀 뭐, 그래도, 아니야, 우선은 형 캠핑카부터 획득합시다. 야, 원희야, 캠핑카만 갖고 가자. 필요 없다.
저,
오케이.
이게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야, 니 발 세워봐.
다 필요 없다.
니 세워봐.
어.
나를 봐. <laughs> 나를 보고 차.
알았어.
위로 킥해. 나를 봐. 나를 보고 차.
알았어. 그렇지! 와우! 그렇지! 와우!
아, 안 됐어, 이거는.
그렇지! 와우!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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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Yes, 선수, come on!
내가 다, 야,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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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es! 짤! Yes! Yes! 야, 정확하게 갔어.
아, 득단. 봐봐.
위로 갔어, 위에.
이게 득단의 조치야.
위로 갔어, 위로.
봤어?
그렇지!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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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와우!
내가 다, 야, 봤어. 원 포인트.
자, 야, 역시 호흡은 기가 막히네요.
원 포인트.
역시, 역시.
봐봐. 아, 이때쯤 해야 되니.
됐어, 빨리. 우리가 뽑는 거잖아. 그래. 오케이, 천수 형. 형, 나 우리 뛰어가야 돼, 그럼. 가자. 자, 천수야, 제발. 난 천수 형을 믿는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거야?
천수 형을 믿는다.
아, 열어. 남자야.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열어, 괜찮아. 한번 할까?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바꾸실 기회 드릴게요. 아직 안 열었어요.
아, 그럼 바꿔야 돼. 좀 바꿔야 돼, 됐어.
속지 마. 아까도 계속 속았어요. 야.
자, 보자.
그렇지! 그렇지! 천수야! 가자, 우리 가자. 캠핑카 탄다. 야, 씨, 안 필요 없어.
아, 가가.
형, 우리 아무것도 없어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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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무것도 없어도 돼. 그래도 다행히 캠핑카 갈 곳은 얻어놨어요.
가야지, 그치?
예.
근데 이것도 원래 안 줄라 그랬던 거야? <laughs> 아, 그래? 죄송한데 요거는 꼭 지켜주세요. <laughs> 풀 옵션. 영어 잘 아시잖아요. 풀. 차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형.
옵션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약간 옆으로도 뺄 수 있는 그 캠핑카여야 됩니다.
집 같은 거요.
집 같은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좀 준비하시고 또 현장 가서도 미션이 있다고 하시니까 그때 저희가 해서 아이들 간식 아니면은 여러 가지 아이들 그때 또 따서 또 재밌게 또 유쾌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이 캠핑카를 타고 어, 저희 아이들을 이제 보러 가겠습니다.
음, 그치, 그치. 아, 간식이 좀 아쉽다. 근데 미션 있으니까 간식 어떻게 살려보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어떤 아이들이 저희랑 같이 축구를 하고 재밌는 추억을 쌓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죠.
벌써 기대돼.
저희가 이제 교생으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또 그 아이들에게 많은 걸 주기 위해서 좀 더 실력이 늘어갖고 와야 돼요.
네, 벌써 기대돼. 예.
오늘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저부터도 뭐 준비 잘하고 오겠습니다.
머리를 쓸 줄 아는 원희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좀만 기다려. 빨리 갈게, 얘들아.
어, 가자.
예.
안녕, 리춘수요.
자, 자, 가야 돼, 가야 돼.
예, 예, 가자, 가자.
야, 그래도 형, 나 캠핑카 얻었다.
야, 이거 좋아.
리춘수가 운전할 거야.
저기, 아, 맞다. 죄송해요. 얘기 못한 게 있어서 이 정도 할 수 있는 걸로 좀 부탁드려요. <laughs> 예? 작은 것도 괜찮아요. 왼발 저쪽으로, 왼발, 왼발.
야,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놓으세요.
아, 너무 좋다.
지금 이 순간에는 인기 투표가 한번
네네. 자, 가야 돼, 가야 돼. 괜찮아요. 나쁘지 않잖아.
하나, 둘, 셋. 리춘수, 리춘수.
에이, 이긴 사람이 그럼 세레머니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